그러면 이번 판 산통 가겠습니다. 지금 매판 번갈아서 가고.
양라.
저 산골로입니다.
아,
연두, 아, 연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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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두,
렉이 너무 심해요.
연두다.
연두, 양라 아니에요?
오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이거 진지는 주고 콤방소리, 콤방소리, 콤방소리 안 하고 있다.
우, 큰일 날 뻔했어.
렉이 좀 있는데요.
아, 야, 렉인데? 아, 간장 나가라 해라.
안돼!
레알 완전 토깽이 치면 됩니다.
아, 렉 너무 심해. 어, 민건이었네.
범인이 나타났네요.
아, 또 1장.
아, 1장 가본다.
근데 민거 전판에도 있지 않았나?
뭐 켰나봐.
아.
아, 히드라네요. 우리가
진짜 미안합니다. 정말.
하나만 먹어볼게.
아 무서워.
다 먹을 수 있어? 아니면 냉장고에 넣어놔?
와, 이거 파랑 올 것 같은데? 건물 위치가 파랑 쪽이야.
모릅니다.
것 같기도 하고요.
일단 옵저버는 다 제 쪽에 있는데요.
예.
몰라. 이거
제가 옮기면 말씀드리겠습니다.
그냥 해야 돼.
오, 질럿이 난 움직이는 걸 봤다.
연두, 연두, 연두
연두.
예, 됩니다.
온다. 이거 드랍, 드랍, 냉밑 드랍, 냉밑 드랍 좀.
이거 사업했다, 얘들아.
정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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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 가시, 정면 가시. 탱크, 탱, 탱, 탱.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진정하세요, 진정하세요, 진정하세요. 제발 진정하세요. 제발 진정하세요, 진정하세요.
히드라가 안 잘려.
아, 핵 준비를 안 했다. 안돼! 왜 이렇게 돈이.
탱크, 연탱, 연탱. 오케이, 나이스.
히드라가 안 잘려서.
쓱 빠져나가면서.
아, 이거 자동수리 못했다.
히드라 수리를 못해. 아, 히드라도 못 잡아야지.
자, 250킬만 빨고 딱 가겠습니다.
통 빼, 통 빼야 돼, 통 빼야 돼.
안녕.
야, 통 살려야 돼, 통 살려야 돼, 통 살려야 돼, 통 살려야 돼.
통 갇혔어. 살려줘. 살려줘. 씨발아.
뭐야, 통 어디 있는데? 아, 씨발.
여기 있어.
끝났다. 게임 끝났다.
아, 씨발. 아, 씨발.
왜 막타 빼냐?
아, 씨발. 팅령이 거기 있었어?
아니, 막을 줄 알았지.